이름이 기억나지 않는다. 방금 하던 말이 떠오르지 않는다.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잠시 헷갈린다. 이건 단순한 노화일까요? 아니면 뇌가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음일까요? 매년 전 세계에서 새롭게 치매로 진단받는 사람은 약 일천만 명. 이천삼십 년에는 이 숫자가 팔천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 생활습관 하나로 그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연구팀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십 세 이상 성인 삼십삼만 명의 건강 데이터를 무려 십이 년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치매의 진행을 가속화하는 요인과 그 반대로 뇌를 지켜주는 요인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치매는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관리의 문제라고. 이 영상은 단순히 치매를 설명하는 다큐멘터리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뇌를 되살릴 수 있는 생활의 과학을 이야기합니다. 뇌는 신비롭습니다. 삼십 세를 넘기면 신경세포가 점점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었지만 최근 연구들은 이 통념이 틀렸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뇌는 나이를 먹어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신경가소성, 즉 뇌의 스스로를 재건하는 능력이죠. 이 놀라운 능력은 우리가 어떻게 살고 무엇을 먹고 얼마나 움직이는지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미국 콜롬비아대 연구에서는 매일 삼십 분 걷는 것만으로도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부피가 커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뇌는 늙지 않습니다. 단지 돌봄을 멈췄을 뿐입니다. 치매의 시작은 아주 미세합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뇌 속 염증에서 출발하죠. 고혈당, 수면 부족, 스트레스, 운동 부족. 이 모든 것이 뇌세포 사이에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 염증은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신경회로를 서서히 끊어버립니다. 하루 다섯 시간 이하의 수면을 지속한 사람은 일곱 시간 이상 자는 사람보다 알츠하이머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 또한 만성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어 뇌의 해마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치매는 단순히 뇌의 노화가 아니라 우리의 하루하루가 쌓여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경도인지장애, 즉 엠씨아이는 정상적인 노화와 치매 사이의 경계선입니다.
아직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기억력과 집중력이 서서히 떨어지는 단계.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치매로 넘어가느냐 아니냐를 결정짓습니다. 연구팀이 십이 년간 추적한 결과 이 네 가지 요인을 가진 사람들은 치매로 이행할 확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그 네 가지는 바로 우울증, 운동 부족, 저체중, 그리고 당뇨병. 우울증이 있는 사람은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일 점 칠 배 높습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는 감정 조절에도 관여하는데 우울증으로 인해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가해지면 이 부위의 신경세포가 줄어듭니다. 결국 마음의 상처가 뇌의 상처가 되는 셈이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우울증을 치매의 조기 경고 신호로 분류했습니다. 우리가 감정 관리를 잘하는 것이 기억력을 지키는 첫 번째 습관이라는 뜻입니다. 운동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일 점 이 배 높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뇌에 새로운 혈류를 공급하고 비디엔에프라는 뇌 성장 인자를 분비시켜 손상된 신경세포를 복구합니다. 매일 걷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뇌 엠알아이를 비교하면 신경망의 밀도부터 다릅니다. 운동은 뇌의 청소 시스템을 작동시킵니다. 그래서 운동 후에는 기분이 좋아지고 생각이 또렷해지는 거죠. 많은 노인들이 살을 빼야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너무 마르면 오히려 위험합니다. 저체중은 근육 감소, 단백질 부족을 의미하고 그만큼 뇌에 필요한 에너지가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연구 결과 저체중 노인의 치매 위험은 일 점 삼 배 증가했습니다. 적정 체중은 뇌를 위한 완충장치입니다. 지나친 다이어트는 뇌를 말라가게 합니다. 당뇨병은 뇌 속에서 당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이 독소는 단백질과 결합해 신경세포를 공격하고 염증을 유발하죠. 당뇨병 환자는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행될 위험이 일 점 삼칠 배 높습니다. 혈당 관리, 뇌 건강 관리. 이 공식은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특히 당뇨와 우울증이 함께 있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뇌는 몸의 모든 신호를 기억합니다. 당의 불균형, 스트레스, 수면 부족. 이 모든 것이 결국 뇌세포의 사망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이 모든 위험 요인들은 수정 가능한 요인입니다. 즉, 우리가 오늘부터 바꾸면 뇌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적정 체중, 가벼운 음주, 사회적 교류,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이 다섯 가지가 바로 뇌를 젊게 유지하는 핵심 습관입니다. 치매는 약으로만 막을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생활 습관이 곧 약입니다. 고려대 구로병원 강성훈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치매는 나이의 병이 아니라 생활의 병이다. 습관이 곧 예방이다. 오늘 하루 단 삼십 분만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따뜻한 대화를 나누세요. 그게 바로 뇌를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치매는 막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습관이 당신의 뇌를 바꿉니다.